딱 도착해서 내리는 시간 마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연당교회 가는 그 카톡방 새로 만들.
언제요?
그 올린 영상에 올린 노래.
그거 제가 안 했어요.
누가 했어요?
가서 제 영혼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환영합니다. 네, 쭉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나는 거꾸로 됐어 아까.
아, 그래요? 이렇게 찍었어.
밥 맛있겠어.
나 우유만 여기 하면 되지.
여기
그래? 그래서 일부러 많이 안 갖고 거야?
안 흔들었지.
우선 있어요.
아, 야, 이쪽 봐, 이쪽 봐, 이쪽 봐.
먹는다. <laughs> 먹는다. 내가 몇 개씩 넣어줄게.
밤 이따 저거 따면 되겠다.
딸 수가 없으면 못 봤어.
아까 사람이 없어서 못 떴다.
안녕하세요. <laughs> 장로님세요.
장로님.
장로님 너무 감사합니다. 먼 길 아침부터
아유, 아니야.
네, 아, 예, 예.
우리 집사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오랜만이네. 너무 너무 반가운 얼굴.
여전하네, 여전해.
근데 왜 이렇게 갑자기 스타일이 바뀌셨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긴가민가요?
세련되셨네.
아시겠어요? 여전하시네.
멋있다. 멋있어졌어.
여기는 그래도 감이 아, 감을 저기 올려놔가지고 멋있네.
<laughs> 네.
덩치가 있다, 그치? 어디 그림에서 많이 봤던 그림.
네.
아니 뭐 시골에 뭐 있어봐야 뭐 그렇지 뭐.
네.
아이고 너무 반가워.
저 아시겠어요?
알지. 진짜 좋은데. 아니 내가 잊어버렸어. 그러니까 항상 이래 보면 생각나지.
화장실.
깜짝이야. 진짜 토끼인 줄 알았어. 토끼 두 마리 있길래. 진짜인 줄 알았어. 진짜. 뭐가?
저기가 단명 다리 근육 있을 때 있는 거잖아.
그래?
토끼잖아.
여기 토끼 있다.
아, 진짜 토끼 있어?
이렇게 너무너무 감사하죠. 제가 뭐라고 보고 싶다고 다들 오셔가지고 그 먼 거리를 꼭두새벽부터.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겁니다. 제가 저 사택을 뭐 보시다시피 저희 교회나 이렇잖아요. 저 사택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 남문교회 우리 3지역 모든 성도들에게 적은 물질과 마음을 나누어 후원하고 섬길 수 있는 기쁨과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마지막 그들에게 부탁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갈릴리 마을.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주님 표현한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부탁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가서 제자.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모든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려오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주님 곁을 떠나가지만 내가 만난 주님은 참 사랑이었고 진리였고 소망이었소.
무거운 짐진 자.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 길만이 생명의 길, 참 복된 길이라. 항상 내게 들려주셨소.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정말 좋아요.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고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형제 자매여.
형제 자매여, 참된 행복을 찾거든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그분으로 인하여 참 평안을 얻으며 나와 같이 고백할 거요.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정말 좋아요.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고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정말 좋아요. 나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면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아멘.
예, 여기 쭉 이렇게. 예.
나무를 못 타. 다람쥐들이 있어.
제일로 젊은 사람이 누구야?
잘 타는 사람이 있어 따로.
배상욱 집사님이 제일로 젊은 거 아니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니 누가 있더니 여기에
진짜 새를 잡으셨네. 머리, 머리, 머리.
여기로 가는 길은 없어?
없는데?
사나 봐.
여기는
영주 마을로 왔습니다.
다시 가요?
처음에 시작하니까 다 따라하잖아.
나 안 비켜줄 거야. 빨리. 비켜주시오.
원수는 아니지 나.
가위바위보 해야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가위바위보.
계속 이겨요.
그냥 가위바위보 해야지.
바이 바이.
아니. 그냥 빨리 빨리 빨리
우리 없으니까. 아니에요.
와, 그래도 애나무 다리야 진짜 유명하긴 하다.
여기. 와. 이거 좀 쉬었다 가려는가 봐. 아우.
쉬었다가.
이쪽에 보내놓고 가면
다 왔다, 다 왔어. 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우리 이따 갈 때는 저쪽으로 가야 돼. 안 되겠다. 여기로 일로 못 와, 못 와. 못 와, 못 와.
여기 물 많다.
우리도 좀
이거 먹으니까 춥다. 너무 춥다.
따뜻한데 이걸 아이스가 나왔어.
다리 아파요. 일어나세요.
도담 상봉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께 안내.
어린이를 찾아주셔서 용지방 자라바위
구마지기에 노예되었으며
오, 안녕하세요. 여기서 뵙네요.
징검다리 좀 놓고 거닐다녔다고 합니다. 넓은 논에는 선인들이 농사를 지어 하늘나라의 양 있는데 측백나무라고 합니다. 예로부터 신선이 되는 나무로 귀하게 대접받아온 나무인데요. 그리고 중국 주나라에서는 왕족의 묘지에는 측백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 측백나무에는 무덤 속 시신의 60미로 지정되어 있고 저렇게 작아 보여도 약 20년에서 200년 정도 오래되었다고 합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 팔경.
소금 장수들은 강의 다리에서 작은 옥상에다 소금을 싣고 이 강줄기를 따라 장사를 하고 다니다가 비가 오거나 밤이 되면 외부에서 침입할 수 없는 이곳에다 배를 띄워놓고 묵어갔다고 합니다.
쌤 거대.
왼쪽 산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바위가 우골
일상으로 가는 우리 정기분들 가면 식당 가잖아요. 그렇지. 구경하고 이래 끝나고 올라올 때 이제 다시 우리 일상으로 돌아가는 거야.
손님 여러분, 잠시 강 하류 쪽으로 내려오면서 단양 팔경 중 제1경인 도담산동과 제2경인 그리고 얼음길과 온주암, 자라바위까지 등장합니다.
어우, 춥다 이제.
이들은 이곳에서 뱃머리를 돌려서 강 하류 쪽으로 내려가면서 구경하게 됩니다. 배를 돌려서 선착장으로 돌아오는 코스로 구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찍었어. 다 찍었어. 영상을 찍고 있어요.
이제 배는 강 하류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요.
사진 한번 전체 한번 찍게.
물길을 따라서 56km, 약 150리길을 더 가게 되면 충주댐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남인 줄 알았어. <laughs> 내가.
풍경 너무 예쁜데?
해가 비쳐서 그래.
이쪽으로
해가 비쳐서 그래.
근데 배가 왜 이쪽이 아니라 왜 이쪽으로?
요 가해를 보고 가라고.
단양 팔경은 퇴계 이황 선생이 지금의 단산부사죠. 옛날 단산부사, 지금으로 말하자면 단양 군수로 부임하면서 단양의 아름다운 8개의 경치를 지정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단양 팔경으로 쭉 내려오고 있는데요. 이 유람선을 타시고 도담.
잠시 후 유람선이 도착할 예정입니다. 접안 시에 약간의 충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접안이 완료될 때까지 승객 여러분들은 객실 내에서 안전하게 대기.
설레는 마음 안고 우리 모였네. 남문교회 3지역 믿음의 식구들, 주님이 예비하신 만남을 향해 기쁨에 찬양하며 길을 떠나네. 든든한 장로님의 기도를 싣고 권사님의 따스한 사랑을 담아 집사님의 섬김이 향기가 되어 아름다운 그곳으로 달려갑니다. 연당교회 위에 주 은혜 넘치리 우리가 전하는 작은 정성 모아 남문의 사랑이 연당에 흘러서 그리스도의 향기 꽃 피우게 하소서. 아름다운 연당교회 축복합니다. 서로 모습 달라도 주 안에서 하나, 마주 잡은 두 손에 성령님이 마시네. 우리가 함께 걷는 이 믿음의 길 영원히 빛나리라 주님 나라까지. 연당교회 위에 주 은혜 넘치리 우리가 전하는 작은 정성 모아 남문의 사랑이 연당에 흘러서 그리스도의 향기 꽃 피우게 하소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